정세균 국무총리는 오늘 SK바이오사이언스 안동공장에서 생산하는 영국 제약회사 아스트라제네카의 코로나19 백신 첫 출하 현장을 방문했습니다. 정 총리는 SK 관계자로부터 현황 브리핑을 받고 백신 수송 트럭 적재함 봉인 작업을 하고 첫 출하 기념 테이프 커팅 후 물류센터로 떠나는 사람들을 환송했습니다. 정 총리는 백신 공장 보안 및 수송 보관 시 비상 대응 등에 대해 보고를 받고 백신 접종 계획에 차질이 발생하지 않도록 백신의 안전한 수송과 효능 보존 등 유통관리에 만전을 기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. 정 총리는 오늘 출하되는 백신은 가장 먼저 도움을 받아야 할 분들에게 접종될 것이라며 최근 백신에 대해 정치화하려는 움직임이 있어 안타깝다고 말하며 백신은 과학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또 정 총리는 식약처와 여러 전문가들이 이미 검증을 끝낸 만큼 국민 여러분께서는 정부를 믿고 흔들림 없이 백신 접종에 적극 동참해 주실 것을 당부드린다고 말했습니다. 끝으로 정 총리는 정부는 코로나19로 인해 빼앗긴 국민들의 소중한 일상을 하루라도 빨리 되찾을 수 있도록 백신 접종을 반드시 성공시킬 것이라며 트럭에 실린 백신이 코로나19로 힘들어하는 우리 국민들께 희망의 봄을 꽃피울 수 있는 씨앗이 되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. 이날 첫 출하한 코로나19 백신은 영국 제약회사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으로 78만 7천 명이 접종할 수 있는 분량이며 26일부터 전국적으로 시작되는 백신 접종 일정에 맞추기 위해 각 물류센터로 이송했습니다.